레슨비 삼 개월치를 등록비로 납부를 하고 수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입시를 하는 학생들은 그것을 흔쾌히 내는데 test out만 하려고 오는 학생들은 이미 합격을 했기 때문에 그닥 간절하지가 않은지 않겠죠. 그죠? 사람이 화장실 들어가기 전과 후 생각이 다르잖아요. 전에는 간절하지. 우리 화장실 잠겨 있으면 어떡하지? 어, 나 쌀 것 같아. 어, 어떡해? 막 이러다가 갔다 오면 그 화장실에 대한 감사함, 필요성, 고마움이 없어지잖아요. 아, 똑같죠. 그래서 테스트아웃 하는 학생들은 등록비 내는 것을 아, 원치 않아 합니다. 내가 이것까지 내면서 이걸 해야 돼. 아, 등록비 저도 학생 입장에서 어, 좀 불안할 것 같아요. 내가 이 선생님을 보면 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믿고. 자, 그럴 때는 제 사업자 등록 번호를 어, 받아가셔도 됩니다. 나중에 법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싶으면 안전장치로 받아가셔도 돼요. 보내드립니다. 자, 반면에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 그리고 오히려 좋은 점이 많다는 점이 알려드릴게요. 만약 등록비를 안 내면 어떻게 될까? 등록비를 왜 내야 될까? 등록비 있어야 되는 이유를 선생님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시고, 어, 그러면 저는 학생이 안 낸 학생에겐 수업을 보너스 수업으로 많이 줄 수가 아, 조금 그래요. 뭔가 혜택을 주기가 조금 그래요. 안 줘도 되는 거죠, 당연히. 어, 제가 어, 수업을 이것 좀 더 해주고 싶은데 할 때 해주기가 조금 어, 망설여져요. 근데 등록비를 낸 학생은 어, 그것을 어, 계속 하게 됩니다. 왜? 이 학생은 등록비를 냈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약속한 응시할 때까지 그 수업을 계속 듣겠다라는 다짐으로써 등록비를 낸 거기 때문에, 등록비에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한 가지로 그렇게 받아들여서 제가 수업을 더 해줄 수 있어요. 더 좋은 결과를 받으세요 하면서. 그래서 제가 어, 수업 시간이 오십 분인데 뭐 한 십 분 더 해주기도 하고 이십 분 더 해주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비대면 수업인데 어, 대면 수업으로 우리 한번 보자. 그래서 어, 이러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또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를 대면 수업으로도 해주기도 해요. 돈을 안 받고 당연히. 자, 그런 것들이 왜 가능하냐?
약속을 했잖아. 우리가 응시할 때까지 함께 하기로, 그것을 구두뿐만 아니라 등록비라는 거를 냄으로써, 그리고 응시하고 나서 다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약속까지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어, 이 학생이 그만큼 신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무료 수업, 보너스 수업, 대면 수업, 자료도 막 이런 거 저런 거 주고, 공연도 뭐 앨범 내는 것도 참여시켜주고 계속 해주는 겁니다. 테스트아웃 수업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도 마찬가지예요. 더 많은 학점을 더 빨리 끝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수업 저런 수업 다 줘요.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일 년 동안 수업을 한다, 뭐 혹은 구 개월 동안 수업을 한다 했을 때 그 구 개월, 똑같은 구 개월 동안 예를 들어서 주 뭐 한 다섯 시간 혹은 뭐 열 시간 수업을 하기로 했어. 그러면 이 에, 예를 들어 열 시간 하기로 한 학생한테는 어, 중간중간에서 주 막 열두 시간 수업도 하고 어, 열세 시간 수업도 합니다. 열 시간이 아닌. 왜? 그렇게 해서 이 학생이 테스트 아웃을 다 하면 좋잖아. 어차피 이 학생은 우리가 이렇게 수업료를 내고 하기로 우리가 약속을 했어. 음, 그렇지만 어, 한 학생은 등록비를 안 냈다라는 건 어, 얼마든지 저는 그만둘 가능성이 있어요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한 거예요. 표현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이만큼 줬는데 이 학생이 그만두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남녀가 만나다가 밍크코트 사줬어. 근데 어, 얼마 사귀지 않고 헤어지재. 그러면 남자는 내가 사준 밍크코트 돌려줘 라는 노래를 하게 됩니다. 그죠? 당연한 거잖아. 어, 그런 거예요. 학생도 선생을 신뢰해야 되듯 선생도 학생을 신뢰해야 되겠죠? 그게 가장 건강한 관계잖아요. 그게 어찌 보면 어, 학생이 선생을 신뢰할 수 있게 해주는 건 합격률, 합격자 명단, 그 선생님의 커리어가 되는 거고, 학생은 등록비로 입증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그 선생님이 지금까지 못 가르쳤다면 합격한 학생들의 수가 많지 않겠죠. 그럼 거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학, 어, 선생님이 학생들의 학점 인정을 많이 못 시켰으면 걸러야죠. 음, 등록하면 안 되는 겁니다. 많이 시켰으면 믿을 수 있는 거고. 근데 학, 반면에 학, 선생님이 학생을 믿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학생의 커리어? 그 학생이 이 선생님을 어, 그래서 우리가 보증금이란 게 부동산에도 있죠. 어, 이 집을 깨끗하게 쓰겠습니다에 대한 약속이죠. 우리 뭔가 훼손이 되게 되면 보증금에서 제하고 돌려준다라는 계약 내용처럼 똑같습니다. 이 세상 모든 건 다 똑같은 거예요. 네. 그렇게 했을 때 이 좋은 관계가 유지가 되는 것처럼, 그리고 문제가 발생해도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등록비를 냈을 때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엄청나게 많다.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수업이 한 학생이 한 십 년 정도 들을 수 있는 수업치예요. 버클리 음대에 있는 수업들 포함해서 필드에서 사용되는 그런 기술들에 대한 수업들까지 다 해서 그 정도 돼 있거든요. 테스트아웃만 쳐도 버클리 음대에서 학점 인정 받을 수 있는 수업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이 예를 들어서 한 저한테 수업을 한 일 년 들을 수밖에 없어. 그때 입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저는 한 이 년치 그냥 줍니다. 왜? 어차피 그때까지밖에 못 듣잖아. 어쩔 거야. 방법이 없잖아. 만약에 그 학생이 한 달에 낼 수 있는 수업료가 딱 요만큼이야. 그러면 저는 그만큼의 뭐 일 점 오 배, 두 배, 뭐 세 배도 줍니다. 왜? 뭐 그만큼이잖아. 어쩔 거야. 음. 그렇게 해서 그 학생이 더 많은 학점을 인정받게 되면 학생도 좋은 거고 저도 좋은 거고. 왜? 그거를 소문이 나서 다른 학생들이 오잖아. 너무 좋은 거죠. 그 학생이 수업을 더 받아서 장학금을 받고 합격해. 좋은 거잖아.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준 겁니다. 제가 유튜브 인버클리 채널에 올려놨으니까 검색해서 보시면 되고, 어, 못 찾겠으면 요청하시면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제가 무료로 수업해 준 것들. 그래서 저도 안타까워요. 등록금을 안 내면, 아, 등록, 어, 등록비? 등록비를 안 내면, 등록금이나 비나 무슨 차이죠? <laughs> 왜 두 개인 거야? <laughs> 하나로 그냥 만들어 놓지. 등록비를 안 내면 안타까워요. 어, 내가 수업을 이만큼 만들어 놨는데 왜 나를 못 믿어서 돈, 등록비를 안 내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테스트아웃을 받을, 받으러 온 학생들한테는 저 웬만하면 진짜 다 주고 싶은데, 아니 한 학생은 냈는데 한 학생은 안 냈어. 그러면 안 낸 학생한테 어떻게 낸 학생이랑 똑같은 대우를 해주죠? 그럼 낸 학생이 형평성에 어긋난다라고 느끼잖아. 그것도 그렇죠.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에서도 그래요. 그리고 rating 수업도 마찬가지예요. Rating 수업도 학생이 어, 뭐, 아, 모든, 그냥 세상 모든 건 신뢰의 문제입니다. 우리 다 똑같잖아요. 본인도 누군가 나를 막 믿고 막 따르고 그래. 그럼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 좋으니까 어떻게? 어, 더 해주지. 그게 이 사람, 모든 사람의 공통점이잖아요. 인지상정. 그래서 저도 똑같습니다. 등록비 어, 저는 내셨으면 좋겠어요. 안 돌려줄 것 같다. 그러면 뭐 사업자 번호 그거 말고 또 법적으로 어, 저도 한번 변호사분께 물어볼게요. 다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도 있고 이 일을 이렇게 오래 해왔고 그 증거가 유튜브 개설일, 거기 채널 정보 가면 보실 수 있고 네이버 카페 개설일, 거기 올라가 있는 게시물들, 합격생 소식들, 명단들, 합격 통지서 이런 것들이 설마 십, 십삼 년, 사 년 동안 다 조작된 거라고 생각하시진 않겠죠? 조작된 게 아니면 지금까지 다시 말해서 제가 등록비를 사기쳐서 돈을 벌었다면 어떻게 이걸 계속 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무슨 이유인지 아시겠죠? 등록비는 전액 반환되는 거예요. 왜 제가 이 얘기를 했을까요? 저를 위해서? 저만을 위해서?